농민 소득증대 사업이 한창인 경기도 안성군 안성면 농가 부업장입니다. 우리나라의 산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댑싸리를 이용해서 삼태미를 만드는 이곳 농민들의 마음은 마냥 흐뭇하기만 합니다. 산양이나 토끼털을 이용해서 만드는 토시나 목도리가 여성들의 인기를 모으고 있는가 하면은 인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모양의 예쁘고 맵시 있는 가발을 만들어 외국에 수출하고 있는데 이 가발은 특히 외국에서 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어버이들이 삼태미를 만들고 엄마 누나들이 목도리와 가발을 만드는 동안 젊은 청소년들은 제 나름대로의 묘기를 발휘해서 장식용 나막신을 만들기에 한창입니다. 여기는 또한 비닐하우스로 이름난 경상남도 김해군 대저면 출두리 부락. 한 해 동안 한 집에서 오백 달러의 농가 소득을 올려 부농의 길을 가고 있는 이 마을은 오, 육 년 전만 해도 벼를 심고 보리를 갈아 겨우 이모작을 벗어나지 못했으나 비닐하우스를 이용해서 채소 촉성 재배를 하면서부터 일 년에 오 모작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비닐하우스를 이용한 고등채소 촉성 재배로 말미암아 도시민의 소득을 앞지르고 선진국의 농촌보다 윤택한 살림을 하게 된 이 마을의 뒷받침으로 정부에서는 부락 육성 계획을 세워 생산품 판로 문제와 계절적으로 놀고 있는 유휴 노동력 흡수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욱이나 이 마을의 고등소채는 미 팔군 당국에 군납됨으로 생산하기가 바쁘게 팔리고 있습니다.